모든 인프라를 앞에서, 당신의 기대보다 앞서서 서울, 마곡, 한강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새로운 중심에 더 특별한 당신을 초대합니다. All New 센트럴 라이프 고촌 센트럴 자이. 서울과 가장 가까운 곳에 들어서는 새로운 대단지 아파트. 고촌의 브랜드 타운을 완성할 고촌 센트럴 자이. 첫 번째 프리미엄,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자이의 가치. 대한민국 명품 브랜드 대상 17년 연속 수상, 글로벌 고객 만족지수 19년 연속 1위, 고촌의 자이의 가치를 더한 새로운 브랜드 시티가 탄생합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 1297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 신곡 6지구와 수기마을 9천여 세대를 완성하는 마지막 신축 브랜드 단지로 자이만의 특별한 조경으로 완성되는 쾌적한 주거환경과 고품격 원스톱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 사통팔달 쾌속교통. 골드라인 고촌역에서 한 정거장이면 김포공항역에 도달할 수 있어 서울역, 강남, 여의도 등 서울 주요 도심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김포 IC와 고촌 IC, 김포대로를 이용해 서울과 수도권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번째 프리미엄, 워라밸 트렌드, 직주근접 입지. 고촌 센트럴 자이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여의도, 마곡 산업단지 등 서울 서부권의 주요 업무단지와 가까운 직주근접 단지로 출퇴근이 편리하며 특히 LG, 롯데, 코오롱, S-오일 등 첨단 기술 분야의 국내외 우수기업 200개 업체가 입주를 확정한 마곡 산업단지는 약 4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통해 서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섯 번째 프리미엄, 가까이에서 누리는 안심 교육 환경. 단지에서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보름초, 신곡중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해 있어 아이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완벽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프리미엄, 서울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수준 높은 생활 인프라.
서울 마곡지구를 중심으로 형성된 마곡 생활권의 인프라와 함께 김포공항, 롯데몰, 롯데백화점, 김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트레이더스 김포점 등 풍족한 생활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프리미엄, 자이의 고품격 특화 설계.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남향 위주의 배치, 알파룸, 팬트리 등 넓은 수납 공간이 돋보이는 자이만의 특화 설계와 단지 내 시니어 클럽, 도서관, 주민운동시설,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 클럽 자이안으로 자이만의 특별한 홈 라이프를 완성합니다. 서울의 더 가까운 곳, 고촌 브랜드타운 중심에 삽니다. 고촌 센트럴 자이.
서울특별시 강서구와 마주하고 있는 경기도 김포시 고촌 지역에 위치한 고촌 센트럴자이는 서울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실입주금 1억 원만 있으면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내 돈 1억만 있으면 바로 이사 올 수 있으며 일부 금액에 대하여는 잔금유예까지 넉넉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울로 이사 계획이 있는 분들에게는 서울 입성의 마지막 기회이기도 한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마곡과 여의도 그리고 상암 DMC 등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뛰어난 김포 고촌 지역에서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조건 변경으로 다시 줍줍 기회 나왔는데요. 고촌 주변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 아파트이자 살기 좋은 아파트 1군 빅브랜드 자이 아파트입니다. 총 1297세대 대단지 프리미엄까지 챙길 수 있는 이번 줍줍의 기회가 모두 마감되고 완판이 되면은 분명 주변 아파트 가격보다도 더 큰 시세 차익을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입주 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주어지는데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있다면 천천히 매도하셔도 됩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어 전세 및 임대 투자 수요로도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는 16층 높이로 17개 동 1297세대로 전세대 63타입 소형부터 84타입 중형 그리고 105타입 대형 평형까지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84타입과 105타입을 제외하곤 현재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84타입과 105타입도 조만간 입주 마감될 거로 예상되니 조금 서두르셔서 현장도 보시고 유니트 등도 비교하셔서 빠른 입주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단지가 위치한 이곳은 지하철 5호선 연장 사업과 GTX D노선 추진 등 다양한 교통호재를 품고 있는 지역인데요. 그 중에서도 최고의 장점은 서울과 맞닿아 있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신경 쓰고 계신다면 목동 학원가까지 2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한 해당 단지를 주목하여 주십시오. 또한 단지 바로 앞에 보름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도보통학이 가능하며 신곡초등학교와 고촌중학교, 고촌고등학교도 단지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 고촌 센트럴자이는 학세권 단지이기도 합니다. 특히 인근에 있는 김포도시철도 고촌역을 통하여 딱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김포공항역이 바로 나오는데요. 이곳을 이용하여 공항철도와 9호선 그리고 서해선과 5호선 등 무려 5개의 지하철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딱 5분 거리, 실입주금 1억대, 넉넉한 잔금 유예기간, 그리고 가장 장점은 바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라는 사실. 우리나라 최고의 명성, 빅브랜드 자이에 먼저 입주하셔서 향후 시세 차익 실현 기회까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